아, 에프케나 꼴이 생겼어. 선생님 볼레 터치. 왜? 지금 4대 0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에프케나
장설 수비 좋아.
지금 일단 우리들이 이렇게 잘하는데 너희 뭐하냐?
아웃라인.
장난이 아니야, 야, 그 아까 네가 아, 약간 네 맘대로 만지고 네가 그냥 네가 거 아니야. 근데 민준이가 없어.
백코트 백코트.
은준이 속도 느리 패스 빨리 코트다. 그리고 은준이 하면은 파울이 더 많이 나올 거야.
저를 써주신다면. 쌤 들어가세요. 저기요.
민준아, 나까진 괜찮지만 형 들어가면.
나 진짜 매장당한다.
왜 들어가봐.
형 오늘 100분 찍었어, 100분.
진짜요? 100분이 1시간 40분인데? 풀로 뛰었어요?
다 찍었어.
<laughs>
1시간 40분 동안 어디 갔어요? 1시간 40분 동안
좋아요. 저거예요.
맞아, 그거야.
야, 동서열 왜 못 뛰어? 잘 뛰라 해봐.
일단 수비는 잘하니까 합격.
김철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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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쟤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.
노란색이? 아, 저기 왼쪽에 있는 거. 왼쪽에 노란색 옷. 노란색 옷이 있어?
좀 제발 드리블 돌파를 해봐.
2대 0이야, 2대 0. 뭐야? 닥터가 2대 0?
그럼 형 혼자 쟤를 다 해가지고 붙으면 양심 없다는 소리는 안 듣지 않을 거 아니야.
대신 욕은 처먹어.
얘는 원래
애들이랑 뭐하는 짓이냐고. 한심한 눈빛을.
아니 그래도 5명이면 괜찮지 않을까?
아니 장서열 쟤는 우리 팀에서 제일 빠른 놈이 안 뛰고 있어.
제가 제일 빨라?
어, 쟤가 제일 빨라.
어떻게 알아? 형도 빨라?
쟤 내 동생이거든.
아, 지앤이가 0.
쟤가 제일 빨라.
2대2.
쌤 갈게.
네. 얼른 핸드폰 주고 오세요.
마이너스 0.
지앤지
파울. <laughs> 조심해라.
형 그럼 상대편으로 들어가.
내가 어느 편으로 가든 욕을 처먹을 거야. 나
아니야,
바로 에어볼을 삐싸리 나겠다.
최대한 백보드에만 맞춰. 그럼 우리가 리바운드라도 하지.
다 바꿔? 다 바꾼다. <laughs>
백보드에만 맞춰. 얼마나 괜찮으니까 백보드에만 맞춰.
이러면 우리가 이길 가능성이 있어.
완전 싹 다 갈았네.
야, 장설! 크로스 해봐, 크로스. 왜 그걸 못해?
안 하고 싶을 수는 있지. 특히 동생들이 형 말이면 안 따르는 법이야.
저래가지고 지가 저 모양이지? 저 모양 저 꼴이지.
하라고 하면 절대로 안 할 수도 있어.
하지 말라고 해도 안 할게 하쟤는.
처음 나가는 사람, 그다음에 교체하는 사람까지 이렇게 정할 거야. 이제 다음에 두 경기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교체하는 거 정할 거야.
왜요?
잘 들어. 자, 일단 첫 번째 나가고 쳤으니까 나가고 그다음에
가자.
했는데 바로 뺏겨버리고 매진.
지 스스로 뺏겨버렸어.
나가고 하나, 둘, 셋, 넷.
형 동생이 빠르긴 하다.
근데 중요한 게 수비 때만 빨라. 공격 때 안 빨라.
여기다
저 짜증나게.
그 다음에 교체할 사람은
왜 그래?
아, 잘 됐다.
봐. 민율이랑 교체할 거야. 교체하라고 하면 민율이랑 교체하면 돼.
좀.
그 다음에 여기는 호구광이랑 교체하면 됩니다.
백코트는 필수라고 이 자식들아.
그 다음에 하나 더, 한 명 더. 아, 민규.
형 몇 걸음이면 끝에서 끝까지 가요?
나 10걸음?
야, 미쳤다. 한 걸음이 몇 미터지?
지앤지가 여기지.
거기에다가 민규는 딱 한 경기
나 뛰면 2m 나오고.
진짜?
조금만 쉬었다가 그 다음 경기에 이게 나와.
지앤지가
뛰어봤어?
아니, 선생님 교체할 사람.
이따가 봐봐.
선생님 말해주는 사람들 기억해야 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단이는
지금 뛰어봐.
샷.
나중에 민준이랑 바꾸면 돼. 알겠지? 민준이랑 도단이랑 바꾸면 돼.
샷.
자, 됐어. 자, 선생님 교체 말 안 해준 사람 계속 질문하나?
다 못 넣을 것 같아. 아니, 다 못 넣는다 할 뻔한다.
자, 네.
하나만 넣는다에 한 골.
우리 지금 공격할 때, 봐, 우리가 볼을 잡았어.
아니에요?
아니야, 우리 팀이 빨간색이야. 봐.
상대편도 아니고 니네 편도 아니야. 난 그냥 관람 보는 거야.
다시요. 예, 집중. 법률. 봐.
어, 넣어버렸네.
넣었어? 못 넣었어?
넣었어. <laughs>
1점이야. 잘 들어.
두 개 다 넣냐?
자, 이렇게 되는데 우리 지금 보면 보세요.
아우.
우리 지금 볼 이렇게 주고 막 이렇게 뛰어가지 이쪽으로.
또 뺏겼어. 근데 안 넣었어.
그러면 어떻게 돼? 여기 앞으로 있어봐. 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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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붙지 볼 쪽으로. 그렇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반대쪽으로 패스를 바로 주면 어떻게 돼?
와, 상대편한테 패스를 지 스스로 턴오버를 만들고 있네.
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한테 뺏기잖아. 그러면 어떻게? 천천히 기본 자세가 아까 우리 뭐 하기로 했어?
우와, 대박이다.
기본 자세가 안 되고 그냥 던져버리는 거야. 기본 자세를 멈추고 돌리고 붙으면 또 돌리고 또 붙으면 돌리고 붙으면 돌파 이렇게 가면 되죠.
장설전에 드리블하면 안 되겠다. 쟤는 닥터에서나 빠르지 여기서는.
천천히 해도 돼요. 여기서 막 붙어서 막 던지니까 애들이
우리 코트가 좁아가지고 여기서 갑자기 하면 애들이 무너진다.
그래서 천천히 멈춰서 해도 되고 방향을 따라하고 어디까지 막 대충 이거 애들 신경 못 쓰고 어떻게 해야 돼?
아이, 까비. 저거 넣었으면 레전드.
돌려야죠. 다 넘어졌어.
넣어줘. 괜찮으니까 이거 실수해도 되니까 한번 던져봐. 알겠지? 그래서 잡아서 할 수 있으면 속공이잖아.
뺑.
아까 현진이도 던지기 던졌는데.
선생님이 뭐라 안 했잖아. 던져봐.
이렇게 막
던져봐야지. 그러니까
잡을 수 있었는데.
실수를 해야지 내가 다음에 또 고칠 수가 있어.
나 한 개도 안 들어.
그렇죠?
근데
실수해도 돼요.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.
갑자기 그 각이 안 나와요.
실수해도 괜찮으니까 해봐야 돼. 대신에 기본 자세 정확히 하면서.
추천은 추천의 어머니.
선생님, 근데 저 하프 아니 이제 그 3점 라인 못 들어가도 돼요?
이렇게 야구.
자, 우리 공격할 때 요거 신경 쓰지 알겠지? 넘어가는. 그 다음에 넘어가서는 우리가 계속 움직이면서 그냥 찬스 만들고 쏘고 해도 돼. 근데 우리 지금 넘어가는 게 문제입니다.
야, 여기 왜 3점이야?
그렇죠? 넘어가야 돼.
아까 자유투.
알겠죠? 자, 수비는 아까처럼 하는데 우리가 지금 공격하다 이거 지금 이제 상대야. 지금 빨간색이 상대야. 오케이? 빨간색 상대입니다. 지금 할 때 애들 막 그냥 여기서 막고 있어도 무시하고 그냥 막 뛰어가지.
응.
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여기서 서 있는 게 아니라 빨리 붙어가야 돼.
엄청 빠르던데?
응. 자, 여기서 우리가 공격을 실패해서 슛을 쏴서 리바운드를 했어. 여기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흔히 백코트라고 그러죠. 백코트 하면 어디까지 해야 돼?
똑같이
백코트 우리 집 3점 라인 안까지 일단 들어와야 돼. 이 공 따라가는 사람 말고는. 그죠?